찬송가 우리 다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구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백구 장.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품에 앉아서 감사하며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영광이 뚫린 밤, 천군 천사 나타나 기뻐 노래 불렀네. 구주나셨도다. 아, 구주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동방의 박사들 별을 보고 찾아와 꿀어 경배 드렸네. 구주나셨도다. 아, 구주나셨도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주 예수 나신 밤, 그의 얼굴 광채가 세상 빛이 되셨네. 구주나셨도다. 아, 구주나셨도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역대하 삼십 장, 역대하 삼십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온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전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왕이 관백들과 에스라들을 온 회중과 더불어 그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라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가 지킬 수 없었음이더라.
왕과 온 회중이 이를 쟁취하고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온 이스라엘에 공포하여 일제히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음이더라.
고발꾼들이 왕과 관백들의 편지를 받아가지고 왕의 명령을 따라 온 이스라엘과 유다에 두루 다니며 전하니 일렀으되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너희 남은 자 곧 앗수르 왕의 손에서 벗어난 자에게로 돌아오리라.
너희 조상들과 너희 형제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도 멸망하도록 버려두신 것을 너희가 똑똑히 보는 바라.
그런즉 너희 조상들같이 그렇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게 하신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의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만일 여호와께 돌아오면 너희 형제들과 너희 자녀가 사로잡힌 자들에게서 자비를 입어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신지라. 너희가 그에게로 돌아오면 그의 얼굴을 너희에게서 돌이키지 아니하시리라 하였더라.
고발꾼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 각 성으로 진입하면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사람들이 그들을 조롱하며 부르짖어.
그러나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강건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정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강림시키사 그들에게 왕과 방백들의 여호와의 말씀대로 정한 명령을 한 마음으로 준행하게 하셨더라. 아멘.
아멘.
예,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기도회를 온라인 송출 예배와 더불어 실내에서 우리가 송출 인원을 비롯한 이십 명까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께서도 적극적으로 이 예배와 기도회에 참여해 주시고 같이 제단을 비우지 말고 하나님께 이 나라의 코로나 전염병으로부터의 어려움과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으로부터 구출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유월절을 지키라 라는 말씀으로 같이 말씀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히스기야가 나라를 예배 중심 나라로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오랫동안 지키지 못했던 유월절을 먼저 백성들을 모아서 지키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일 절로 사 절의 말씀에 유월절을 지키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는데, 여러분 여기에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모이는 사람들을 관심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다의 사람을 보내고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의 편지를 보내어 예루살렘 여호와의 성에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라. 여러분 여기에 불러 모은 사람들이 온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 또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편지를 보내어, 여러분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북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들입니다. 그러니까 유월절을 예루살렘에서 드리게 하기 위하여 북이스라엘에 속하였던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의 사람들에게까지 여기에 사람을 보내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하여 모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것은 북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은 분명히 경계 밖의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을 어떻게 남쪽으로 내려오라고 불러 모을 수가 있을까? 그것은 이미 이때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의해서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한 뒤에 칠 년 뒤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나라가 망한 거예요. 앗수르한테. 그렇기 때문에 히스기야는 이 멸망되어진 북이스라엘 지파들에게 사람을 보내서 예루살렘으로 모여와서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 앞에 유월절을 지키자. 여러분, 왜 여기에 유월절을 먼저 지키느냐 하면은 유월절은 구원의 역사를 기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절기로 말하면은 고난주간이나 또 부활주일 이런 주간을 의미하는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부활하시고 이런 유월절을 구원과 관계 있기 때문에 추, 추, 맥추감사절이나 아니면은 추수감사절보다가 먼저 이렇게 유월절을 구원과 관계되어진 일이기 때문에 히스기야가 지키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고 절기를 지키며 모이는 일에 있어서 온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겁니다. 나중에 보면은 지역이 나오는데 오 절에 보면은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브엘세바에서 단에서까지, 이 말은 남쪽에서 북쪽 전체까지, 통일 이스라엘 왕국 시대에 북쪽에서 남쪽 열두 지파의 땅 전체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구원의 은혜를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일에 우리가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모든 구원의 은총을 맛본 사람들은 모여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성탄절, 예수님이 초림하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 사 대 명절 가운데 중요한 절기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의 중요한 날입니다. 이때에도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올릴 수 있는 브엘세바에서 단까지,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에 이르기까지 온 백성들이 한마음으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접하는 축복의 아름다운 날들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절기를 바꾸어 지킵니다. 이 절로 사 절에 보면은 왕이 방백들과 예루살렘 회중과 더불어 의논하고 둘째 달에 유월절을 지키려 하였으나 하였으니 이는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이 부족하고 백성들, 백성도 예루살렘에 모이지 못하였으므로 그 정한 때에 지킬 수 없었음이더라. 유월절을 한 달 동안 연기를 하게 됩니다. 왜? 여로보암 때도 연기를 해서 유월절을 지키는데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때도 그때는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유월절을 연기해서 지켰습니다. 그러나 오늘 히스기야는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온 백성들에게 전가를 했기 때문에 그들이 모이는데 시간이 걸렸고, 또 하나는 백성들이 너무 많아서 제사장들이 부족해서 이 유월절을 준비하는데 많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하게 드려지기 위해서 인간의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기 위하여 연기되어진 것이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 유월절을 공지해 놓고 날짜가 되어졌다라고 오지 못하는 사람들을 버려두고 그냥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한 달을 방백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모두 다 백성들도 좋다 이야기를 하고 해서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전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또 제사장이 충분히 많이 몰려온 이 유월절 제사를 드리기 위한 준비 작업을 다 하고 연기해서 기쁨으로 예배를 드려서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겁니다. 사람의 편리를 따라서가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다운 예배. 우리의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는 요즘 토요일 날 코로나 문제로 인하여 주일을 토요일 날로 변경시켜가지고 토요일부터 예배를 드리기 시작하는 교회들도 생겨났더라고요.
그러나 저는 거기에 동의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주일날은 주님의 날로 구별된 날이기 때문에 그날만큼 예배를 드려야지, 인간의 편리를 위해서 천주교가 토요일날 미사를 드리고 주일날은 놀러 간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기독교가 그런 모습이 되어져서는 아니 될 것 아니냐. 인간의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 기뻐하는 쪽으로 우리는 예배를 드려야 됩니다. 좀 불편하고 힘들더라도 우리는 주일날 거룩한 날로 정하고 그날 하나님 앞에 힘써 예배로, 일부 예배나 이부 예배로 또 오후 예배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이 거룩하고 축복된 은혜의 날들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따라하십시다. 사람의 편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 주시옵소서.
아멘. 그렇다고 토요일 날 드렸다고 해가지고, 어, 이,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요일이나 또 예, 토요일 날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이 있긴 합니다만은, 그러나 여러분과 저에게 정한 날은 주일날이기 때문에 주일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따라하십시다. 예배를 통하여 축복을 받읍시다.
예배를 통하여 축복을 받으십시오.
아멘. 그 다음에 북이스라엘의 동참입니다. 오 절로 구 절에 보니까 오 절에 드디어 왕이 명령을 내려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여기 브엘세바는 최남단 유다의 땅이었고 단은 최북단 이스라엘의 땅이었습니다. 여기에 오 절에 보니까 일찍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라 하니 이는 기록된 규례대로 오랫동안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육 절에 가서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따라하십시다. 유월절 예배를 통하여
유월절 예배를 통하여
여호와께로 돌아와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너희들이 칠 년 전에 나라가 앗수르에게 망했는데 앗수르에게 주전 칠백이십이 년에 호세아 임금 때에 망한 이유가 뭔지 아느냐? 하나님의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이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당신들이 나라가 망한 이유를 안다라면은 조상들이 섬겼던 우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와서 유월절 예배를 드리자. 이게 히스기야 임금의 주된 요지입니다.
이렇게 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그 유월절 예배를 참여하게 되고, 특별히 팔 절에 보니까 목이 곧게 하지 말고 여호와께 돌아와 영원히 거룩하신 하나님 전에 들어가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섬겨 그 진노가 너희에게서 떠나게 하라. 너희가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멸망당했는데 진노가 떠나도록 해라. 예배를 드리는 것은요, 단순히 예배를 참여해서 내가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거예요. 따라하십시다. 예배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것이다.
예배는 우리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아멘.
아멘. 그래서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유월절을 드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버림으로 멸망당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 이 히스기야의 교훈이 우리에게 교훈이 되어져서 여러분 험한 세상 살면서 우리는 열심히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드리기를 힘쓰고 또 하나님께 영광 돌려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축복과 은혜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두 반응이 나오는데 십 절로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여기에 어떤 반응이 나오는가 하니 북이스라엘의 동참이 오 절로 구 절에 나온다라면은 절기를 바꾸는 일이 이 절과 사 절에 나오고 두 반응이 십 절로 십이 절에 나오는데 도발꾼들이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방으로 두루 다니면서 스불론까지 이르렀으나 어떤 사람들은 그들을 조롱하여 비웃었습니다. 지금 와서 나라가 망했는데 예배는 무슨 예배를 드리느냐라고 비웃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십일 절에 보니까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중에서 몇 사람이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루살렘에 이르렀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러 모여온 사람들도 있었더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일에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가 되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여기 아셀과 므낫세와 스불론 사람 중에 몇 사람처럼 스스로 겸손한 마음으로 예배드리기에 힘쓰는 자들이 되어져, 되어져서 우리가 겸손의 마음으로 높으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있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십이 절로, 십이 절로 보니까 하나님의 손이 또한 유다 사람들을 감동시키사. 감동은 하나님의 숨결이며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모이는 데에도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야 되고 유월절 절기를 지키는 데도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야 되며 예배 중에 말씀을 받고 말씀을 듣는 데에도 하나님의 감동이 있어야 되며 찬양과 경배와 헌신을 하는 데에도 하나님의 감동이 필요합니다. 육십육 권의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졌듯이 우리가 늘 성령의 감동함을 힘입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즐겨하며 기뻐하는 이 축복과 은혜의 역사가 여러분과 저에게 꼭 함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버림으로 북이스라엘은 칠 년 전에 이미 앗수르에게 멸망을 당했고 남쪽 유다 히스기야 임금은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발꾼을 보내고 편지를 보내어 그들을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돌아와 유월절 예배를 드리도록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은 구원을 이루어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고 우리에게 영생의 선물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헤아리며 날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예배로 영광을 돌리는 아름다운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드릴 때에 겸손한 마음과 성령의 감동함을 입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우리의 영육을 살리며 오늘도 성령의 감동 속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어지는 역사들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소원염을 드린 귀한 손길이 있습니다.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께 상달되어지고 응답되어지도록 살아계신 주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